마늘을 이것과 같이 먹으면 노화되는 신장이 살아난다. 신장암에 좋은 음식, 신장에 좋은 음식. 오늘은 신장병에 좋은 음식인 마늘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은지 섭취 방법과 건강하고 맛있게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의 독특한 냄새와 약효의 대표적인 성분인 알리신은 신장 기능을 좋게 만들어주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강한 살균 항균 작용과 함께 항바이러스, 항진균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소화를 촉진시키며 신장병의 주요 원인이 되는 당뇨와 고혈압을 치유하는 데도 많은 효과를 나타내는데요. 마늘은 신장에 좋은 음식이며 콩 또한 신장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신장에 좋은 음식 두 가지가 함께 만나면 배의 효능을 섭취할 수 있는 셈이죠. 콩팥에 좋은 음식 마늘이 으뜸? 마늘은 콩팥에 좋은 음식 중 하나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 항산화 효능이 뛰어나 콩팥병의 주요 원인인 당뇨병과 고혈압을 치유하는 효능이 있다. 한국의 식습관에 마늘은 필수사항이고 많은 사람들이 섭취하는 것인데요. 이 마늘에서 알리신 성분이 있어서 항균, 항바이러스, 항산화 효능 등이 있으며 이 성분은 당뇨와 고혈압을 치료하는 효능으로 잘 알려져 있죠. 마늘 이 섭취를 통해 체내에 흡수가 될 경우 콩팥의 손상을 줄여주고 항산화 능력을 높여서 유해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마늘은 이렇게 먹어야 합니다. 마늘의 효능을 100% 얻는 방법. 마늘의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혈압 강화, 염증 진정, 콜레스테롤 개선, 면역력 증진 등이 있다. 하지만 마늘은 먹는 방법에 따라 효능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다. 마늘의 효능을 100% 얻는 방법은? 마늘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갖고 있으며 알리신의 훌륭한 공급원이다. 이러한 알리신은 생마늘을 으깨거나 다져서 먹을 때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다. 생마늘을 으깨거나 다질 때 마늘의 알리나제와 알린이 생화학 반응을 일으켜 알리신을 생성해낸다. 황화수소는 혈관을 안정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역할을 한다. 하지만 마늘에 열을 가하거나 가공하면 황화수소를 생산하는 능력이 상실된다. 마늘 요리할 때는 으깬 후 10분을 기다려야. 마늘을 요리에 사용할 때는 으깬 후 10분을 기다린 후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실제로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 연구진이 마늘의 조리법에 따른 영양소를 비교해본 결과 전자레인지로 1분, 오븐으로 45분 구우면 마늘의 효능이 거의 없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으깨고 난 후 10분을 기다렸다가 요리에 사용하면 마늘의 효소 반응으로 그 효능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것으로 밝혀졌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어른 기준으로 생마늘 1쪽 또는 익힌 마늘 2쪽 정도가 적당하다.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굽거나 찐 상태로 먹어도 성분의 변화가 적다. 따라서 된장국 같은 요리에 마늘을 조금 더 넣어서 먹어도 되고 간장에 절이는 마늘 간장장아찌, 식초에 절이는 마늘 초절임을 만들어도 매운맛이 사라져서 먹기가 낫다. 몸에 좋은 식초의 효능까지 함께 볼 수 있는 마늘 초절임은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다. 유리병에 껍질을 깐 마늘을 담고 잠길 때까지 식초를 붓는다. 뚜껑을 꼭 닫아 냉장고에 10일 정도 두었다가 매운맛이 우러난 식초를 버리고 새 식초를 붓는다. 이것을 냉장고에 두고 하루 1에서 2쪽씩 먹는다. 마늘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에티켓 하나. 마늘이 들어간 음식을 먹은 후에 냄새가 걱정될 때는 녹차잎을 조금 씹은 다음에 양치질을 해준다. 녹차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냄새를 흡수한다. 파슬리를 씹어 먹어도 효과가 있다. 또는 블랙커피나 우유, 요구르트 등을 마시면 냄새가 가신다. 마늘을 까거나 다진 후에 손에서 냄새가 날 때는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려 씻으면 된다.